안녕하세요. 오늘은 제24강 1차 함수의 그래프와 연립방정식의 해와의 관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을 y에 대하여 변형을 하면 y는 mx 플러스 n 이렇게 1차 함수식으로 만들 수 있고, 따라서 우리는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과 1차 함수가 서로 같다는 것을 이미 배우셨어요. 그리고 이것을 그래프로 그리면 직선이 되기 때문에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말한다 까지 배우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연립방정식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바로 직선이 두 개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따라서 연립방정식의 해는 바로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에 해당된다라는 것이 오늘 배우는 핵심 내용이에요. 자, 두 직선이 만나는 교점의 좌표가 바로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므로 L과 M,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과 A-X 플러스 B- 플러스 C-는 0의 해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학생들 중에 일부는 이렇게 A, B, C가 전부 다 문자인데 해를 어떻게 구합니까? 또는 1,1을 여기다 대입해서 또 A, B, C를 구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얘기가 아니죠. 아주 중요한 개념, 바로 연립방정식의 해는 두 직선의 교점이기 때문에 교점이 이미 주어져 있어서 우리는 해가 1,2라고 바로 쓰라는 유형의 문제입니다. 어려운 유형 아니죠. 요 가장 중요한 개념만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 교점의 좌표를 구해주세요. 1차 함수의 교점의 좌표를 구해주세요. 또한 뭡니까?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해주세요. 그렇다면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려고 이걸 또 가감법으로 xy를 한쪽으로 모아서 가감법으로 푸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또 그대로 대입법으로 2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렇게 대입법으로 바로 풀어주시면 답이 나오겠죠. 3x는 3이 돼서 x는 1이고 x가 1이면 y도 1이 되기 때문에 좌표 이 두 1차 함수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는 바로 1,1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이 또한 연립방정식의 해와 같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연립방정식의 해의 개수와 직선의 위치관계에 따른 조건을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연립방정식의 해의 개수가 뭐냐 그러면 해가 한 쌍일 때도 있고, 이미 배우셨습니다. 연립방정식 할 때 해가 한 쌍일 때도 있고 해가 없는 경우도 있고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를 이미 배우셨는데, 이게 1차함수 직선의 위치관계에 따라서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증명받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립방정식에서 이렇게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이걸 뭐라 그래요? 우리는 해가 뭐가 해가 어떻게 됩니까? 한 쌍이다 라는 걸 알고 계실 거고, 이렇게 해가 한 쌍일 조건은 우리는 또 함수에서는 교점이 몇 개가 된다? 한 개다. 같은 얘기라는 거죠. 그렇다면 해가 한 쌍 또는 교점이 하나인 경우는 조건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이건 1차 함수에서 먼저 알아보시는 게 좋은데요. 1차 함수에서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면 뭐예요? 기울기가 서로 다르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울기 m과 기울기 m-가 서로 다르면 우리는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걸 알 수 있고, 이게 만약에 연립방정식으로 가버릴 때에는 이걸 y는으로 고쳐 썼을 때 ab가 바로 y는 마이너스 b분의 a, 또 여기도 y는 마이너스 b-분의 a-가 바로 기울기가 되기 때문에 a와 a-분의 a와 b-분의 b가 서로 다르면, a, b의 비율이 서로 다르면 기울기가 달라지고, 이렇게 되면 한 점에서 만나서 해가 한 쌍이 된다라고 전부 다 연결해서 공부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건 지금 두 번째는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할 때잖아요. 그럼 평행하다라는 것은 뭐예요? 우리는 교점이 없죠. 교점 먼저 하겠습니다. 교점이 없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해가 없다라는 얘기고, 이렇게 해가 없을 때에는 어떤 경우에 두 직선이 평행할 때죠. 두 직선이 평행할 조건 1차 함수에서 먼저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두 직선이 평행할 조건 1차 함수에서 너무나 중요했기 때문에 기울기는 같고 뭐였어요? 절편이 서로 다르죠. 기울기가 같고 절편이 다를 때 우리는 두 직선이 평행할 조건이고, 이렇게 돼서 연립방정식이 돼버리면 기울기에 해당되는 A-분의 A와 B-분의 B는 기울기를 결정하니까 같아야 하고, 절편을 결정하는 C-분의 C가 서로 달라야 하는 게 바로 우리가 연립방정식에서 해가 없을 조건이었었어요. 자, 마지막 두 직선이 일치한다. 자, 지금 두 직선이 모두 다 만나고 있는 경우거든요. 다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점에서 만나잖아요. 그렇죠? 교점이 모든 점이 된다고 하는 얘기는 해가 뭐가 됩니까? 무수히 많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렇게 되면 기울기도 같고, 그죠? 절편도 같기 때문에 A-분의 A와 B-분의 B와 C-분의 C가 모두 같아야 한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연립방정식에서 이미 배운 내용이긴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조건을 갖는 이유가 바로 1차 함수와 연결했을 때 직선의 위치 관계와 연결이 돼 있고, 그래서 기울기 또는 절편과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조건이 성립한다는 걸 다시 한번 좀 공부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직선의 종류에 따른 어떤 그 미지수가 등의 1차 방정식과 1차 함수에서 그 조건 찾는 거 한번 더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미지수가 등의 1차 방정식이 이렇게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을 직선의 방정식의 일반형이라고 말하고요.
y는 mx 플러스 n을 1차 함수 형태 우리는 직선의 방정식의 표준형이라고 말합니다. 자, 일반형과 표준형에서 이렇게 직선이 그려지는 경우, 우리가 지금 총 배우는 직선이 이렇게 일반적인 직선과 특수한 직선 두 개까지 합쳐서 6개의 직선을 다 배우셨는데, 이런 일반적인 직선이 될 때에는 일반형에서는 어떤 조건, 표준형에서는 어떤 조건이냐라는 얘기인데요. 자, 일반형에서는 뭐예요? A도 0이 아니고 B도 0이 아니어야 되겠죠. 무슨 말이에요? 기울기가 존재한다는 얘기니까 A, B가 모두 0이 아닌 경우에 일반형에서는 이러한 직선의 형태가 주어질 거고, 1차 함수고 표준형에서는 m이 0이 아닌 경우겠죠. 그치? m이 0이 아니면 이런 기울기가 존재하는 이런 직선의 형태를 띈다라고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특수한 직선 같은 경우에 이게 지금 y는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잖아요. 식의 모양이 y는으로 바뀌죠. 그럼 일반형에서는 y는이 돼야 되기 때문에 x가 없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a가 0이고 b가 0이 아닌 경우, a가 0이면 x 없어지고 b가 0이 아닌 경우에 이렇게 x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표준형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지금 기울기가 이게 뭐예요? 기울기가 0인 경우죠. 그래서 이 경우는 m이 0인 경우는 우리는 기울기가 0이고 y는 m만 존재하잖아요. 그렇죠? y절편만 존재하죠. 그래서 m이 0인 경우에는 또 이러한 직선의 형태를 그릴 수 있다. 이런 직선의 형태가 만들어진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고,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게 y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이 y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 식의 모양이 어떻게 돼요? x는으로 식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럼 x 일반형에서는 x는으로 나온다는 건 y가 없어져야 된다는 거기 때문에 a가 오히려 0이 아니고 b가 0일 때에는 이렇게 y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이 생깁니다. 그런데 자, 여기서 보시면 표준형에서는 과연 이걸 x는이라고 하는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mn의 조건을 달 수 있느냐? 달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또 무슨 의미냐? 지금 표준형에서는 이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럼 그 이유는 뭐냐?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이걸 우리는 1차 함수라고 말하죠. 그렇죠? 함수가 무슨 뜻이에요? x값 하나에 y값이 하나씩만 나오는 것을 우리는 x, y가 함수라고 말합니다. 자, 여기 있는 직선들은 모두 다 x값 하나에 y값이 하나씩밖에 존재하지 않는 1차 함수예요. 따라서 함수로 표현이 당연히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 직선을 보시면 자, 이게 x축에 평행하지만 x값 하나에 y값이 계속 몇 개씩밖에 존재하지 않습니까? 하나씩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건 뭐예요? 함수예요, 함수. 따라서 이거는 함수식인 표준형으로 당연히 식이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기울기가 0일 때는 이 직선이고 이거는 1차 함수인과 동시에 함수가 이건 1차 함수는 아니고 함수가 되기 때문에 표준형에서 이런 식의 조건을 달아낼 수 있습니다만, 자, 요거 보시면 어때요? x값 하나에 어때요? y값이 무수히 많죠. 이거는 뭐예요? 함수가 아니에요. 따라서 직선을 나타내는 일반형에서는 당연히 표현이 가능해야 되겠지만 함수식에서는 이 식을, 이 직선을 나타낼 수 없는 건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요것 또한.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거까지 언급을 좀 해드렸는데요. 자, 직선을 나타내는 직선의 방정식의 일반형, 직선을 나타내긴 하지만 이건 1차 함수기 때문에 이런 직선의 종류들을 표현할 수 있는 조건들까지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로 자, 2학년 1학기 전 단원에 대한 내용을 전부 다 배우셨는데요. 자, 그 어려운 내용들은 그 차시에 들어가셔서 복습도 하시고 해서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동안 공부하시느냐고 수고하셨습니다.